새로운 시즌에 경질 대상 1위 감독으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이 있다. 전 맨유의 공격수인 루이 사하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먼저 경질될 것 같은 감독으로 떠올린 이름은 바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습니다. 지금 매 경기 질주하고 있는 토트넘을 본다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너무 모르는 이야기로 들리는데요. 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이 1순위로 생각하고 있는 감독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나겔스만, 엔리케 감독을 원했지만 계약을 성사시키지 못했고 결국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눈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호주 출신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2021년 셀틱 FC의 감독으로 선임되며 한 달 만에 리그에서 5전 전승을 기록하며 감독상을 수상한 감독입니다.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스코티시 리그컵 우승을 차지했으며 이전에는 호주 대표팀 감독을 맡으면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기도 한 감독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빅리그에서의 경험이 없다는 이유로 토트넘 감독으로 결정되기도 전부터 팬들의 반대에 강하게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반대한다. 우리는 더 나은 감독을 선임해야 한다. 라는 문구와 함께 SNS를 통한 사진이 급속도로 퍼지기도 했는데요. 한 팬은 30년 동안 토트넘 시즌 티켓 소지자로서 그에게 팀을 맡길 수 없다. 그는 우리를 강등시킬 것이다. 라고 주장했으며 또 다른 팬 역시 그를 환영하는 사람은 호주인이거나 레비의 친한 친구일 것이다. 내부자들만 만족할 임명이다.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처음에 언급한 전 맨유의 공격수인 루이 사하 역시 그를 가장 먼저 경질될 것 같은 감독으로 뽑은 이유를 보면 토트넘 감독은 힘든 직업이다. 우리는 지난 몇 년 동안 최고의 감독들이 토트넘에서 힘든 시간을 보낸 것을 봤다. 또한 해리케인이라는 팀의 주축 선수가 나간다는 것 또한 큰 문제이다. 만약 시즌 초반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압박을 받을 것이며 당연히 경질의 위험성이 가장 높아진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토트넘 감독으로 새로운 곳에 둥지를 튼 그는 시작부터 좋지 않은 반응을 보이며 험난한 길을 예고했는데요. 이런 와중에도 과거 셀틱에서 스트라이커로 뛰었던 BBC 축구 분석가 크리스 서튼은 확신에 찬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었습니다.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 선택은 팬들 사이에서 환호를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다. 부정적인 반응이 많이 있지만 나는 토트넘이 옳은 사람을 찾았다고 믿는다 라고 밝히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과거 셀틱에 합류한 후 몇 달 뒤 선수들이 감독이 원하는 것을 이해했고 구단은 위태로운 상황에서 벗어났다. 셀틱은 매끄럽고 예리하고 격렬한 축구를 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를 토트넘에 입힐 수 있다라고 말하며 마지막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 지휘 아래에서 토트넘은 흥미진진한 축구를 할 것이다. 절대적으로 확신한다. 라고 또 한 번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말했듯이 지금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한 지 불과 3달 만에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에 오자마자 분위기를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새로운 변화를 위해 잘라내야 할 부분을 정확히 파악한 것인데요. 요리스, 다이어, 케인으로 이어지는 토트넘의 파벌을 과감하게 쳐내버린 것입니다. 그는 그 자리에 손흥민을 넣었는데요. 새 주장 손흥민의 선임은 예고 없이 이루어진 일이라 토트넘 선수들은 물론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풋볼 런던에 따르면 손흥민은 항상 구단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지만 주장을 맡기 전까지는 그를 팀의 리더로 보는 시각은 많지 않았다. 손흥민이 요리스, 케인, 다이어 등으로 구성된 리더십 그룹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이 그 예다라고 밝힐 만큼 토트넘에서 주장단의 권력은 누구도 뒤집지 못할 만큼 강했는데요. 신인 감독이 토트넘 라커룸의 권력을 뒤집어버린 것입니다. 그는 손흥민을 주장으로 세우면서 토트넘의 오랜 숙원이었던 다이어를 완전히 차단하기도 했습니다. 완벽한 물갈이를 성공한 것인데요. 여기에 비수마, 사르, 페리시치 등 선수들의 망가졌던 폼을 다시 끌어내는 데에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케인을 중심으로 모든 선수들이 하나가 되어 움직였던 때와는 달리 선수들 하나하나의 기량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 지금 토트넘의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를 조금은 짐작할 수 있게 하는 비수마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첫 만남에서 들었던 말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긍정적인 말을 많이 했습니다. 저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 말했고 첫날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너답게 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나에게는 보여줄 것이 많이 있으니 모두가 저에게서 보고 싶어하는 축구를 하라고 했어요. 또 내가 너에게 확신을 줄 것이고 나머지는 너에게 달렸다 라고 하셨습니다. 특정 선수를 위주로 경기를 만들어간 콘테 감독 아래에서 있던 토트넘 선수들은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 자유롭고 평화로운 경쟁을 하며 자신의 역량을 최대로 끌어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포스테코글루 감독 최고의 결정이었던 손흥민 주장 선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극찬이 나오는 중입니다. 손흥민을 주장으로 뽑은 이유에 대한 인터뷰를 보면 그는 이전의 형식적인 행태를 완전히 벗어나 100% 팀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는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은 케인처럼 프로 정신이 투철하며 다른 선수들에게 모범을 보였다. 특히 지난 시즌 콘테 감독 체제에서 자신이 돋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뛰었지만 묵묵하게 제 역할을 했다라고 손흥민을 치켜세운 것입니다. 실제 콘테는 역습과 윙백들의 공격 가담을 강조하며 손흥민에게 많은 수비 부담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어 손흥민은 경기장 안팎에서 훌륭한 리더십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새로운 주장으로서 이상적인 선택이다. 그가 월드 클래스 선수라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고 라커룸에서 모든 선수들로부터 엄청난 존경을 받고 있다. 이는 단순히 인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한국 대표팀에서 그리고 한국의 주장으로서 이룬 업적 때문이다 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우선 손흥민은 주장이 된 후에 경기 킥오프 전 원정 응원을 온 팬들 앞에서 허들을 하자는 아이디어를 내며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는 다른 선수들에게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손흥민 주장의 새로운 출발을 기분 좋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모두 개인의 욕심을 버리고 팀을 위해 헌신해야 한다는 것이 손흥민이 항상 주장하던 것이었는데요. 지금 토트넘을 보면 그가 바라던 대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서로 하나가 되어 기뻐해주고 위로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런 변화는 지금 토트넘이 기적을 만들어가는 데에 원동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큰 증거가 바로 팀의 중심이었던 해리케인이 빠지고 대체자로 지목됐던 히샬리송이 심각한 부진에 있는 중에도 토트넘은 무패 질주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즌 초반 경기가 끝날 때마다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 너무 이른 판단하지 말아라 라는 반응이 많았지만 7경기 무패에 매 경기 연속 2골 이상 득점을 했다는 것은 단순히 운으로 만들어질 수 없는 기록은 분명합니다. 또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썩은 물로 참담했던 토트넘의 물갈이 하나는 확실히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토트넘 선수들을 하나로 뭉치게 했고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면서 선수들은 물론 팬들까지도 행복하게 만들었는데요. 앞으로의 경기 역시 지금처럼 재미있고 행복한 결과를 만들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